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귀신 들린 여종의 신고로 감옥에 갇히지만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고 출소하는 바울. 사도행전 16장 19절부터 40절 말씀. 여종의 주인들은 돈을 벌 희망이 사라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 시장에 있는 로마 관리들에게 끌고 가서 행정관들 앞에 세우고 이렇게 말하였다. 이 유대인들이 우리 도시를 소란하게 하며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없고 지킬 수도 없는 풍습을 전하고 있습니다. 군중들까지도 그들과 한패가 되어 비난하자 행정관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게 하였다. 그들은 바울과 실라를 몹시 때리고 감옥에 가둔 후 간수에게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하였다. 이 명령을 받은 간수는 그들을 깊숙한 감방에 가두고 발에 쇠고랑을 든든하게 채워놓았다. 밤중쯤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자 다른 죄수들이 듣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 집터가 흔들리고 감방문이 모두 열리며 죄수들을 묶었던 쇠고랑이 다 풀어졌다. 졸던 간수가 깨어나 감방문이 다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친 줄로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살하려고 하였다. 그 순간 바울이 큰 소리로 "여보시오, 우리가 다 여기 있으니 칼을 놓으시오" 하고 외쳤다. 간수는 등불을 구해가지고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 "선생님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래서 그들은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당신과 온 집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하였다. 그리고서 그들은 그 간수와 온 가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다. 그는 바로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매맞은 상처를 씻어주고 온 집안 식구와 함께 즉시 세례를 받았다. 그리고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음식을 대접하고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온 가족과 함께 기뻐하였다. 날이 밝자 행정관들이 직원들을 보내 두 사람을 놓아주라고 하였다. 그래서 그 간수가 바울에게 행정관들이 선생님을 놓아주라고 했습니다. 이제 나와서 평안히 가십시오 하였다. 그러나 바울은 그 직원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로마 사람인 우리를 재판도 하지 않고 대중 앞에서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몰래 내보내겠다는 건가요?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라고 하시오. 직원들이 이 말을 행정관들에게 보고하자 그들은 바울과 실라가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겁이 덜컥 났다. 그래서 그들은 감옥으로 와서 바울과 실라를 달래며 데리고 나가 그 도시에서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 두 사람은 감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으로 가서 신자들을 만나보고 그들을 격려한 후 그곳을 떠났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구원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귀신 들린 여종을 이용해 돈을 벌던 주인은 바울 일행을 신고하여 매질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게 만들지만 기도 중에 지진이 일어나 감옥 문이 열려 생긴 출소의 기회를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아 그들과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로마 시민임을 밝히고 출소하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모든 삶의 여정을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는 바울을 보며 나의 모든 삶에서 벌어지는 순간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기를 소망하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낮은 자에게 다가가 손 내밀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